성성성동 에프엠 주민방송.
치매안심 경로당, 치매 예방과 관리를 경로당에서 함께해요. 성동구 치매안심 경로당 사업은 지역 어르신들이 치매 걱정 없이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낼 수 있도록 합니다. 경로당을 중심으로 치매 예방 및 친화적인 환경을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성동구는 구립 경로당 등 관내 백육십이 개소의 모든 경로당을 치매 안심 경로당으로 지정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는 성동구에 있는 모든 경로당에서 치매 관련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어르신이 많이 이용하는 경로당을 중심으로 무료 치매 검진, 치매 예방 프로그램 등을 지원합니다. 치매가 있더라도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는 치매 친화적인 경로당 문화를 만듭니다. 성동구는 금호 이, 삼 가동, 성수 일 가 이 동, 마장동, 왕십리 도선동의 치매 안심마을을 중심으로 치매 안심 경로당 사업을 더욱 활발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마장 제이 경로당에서는 지난 삼월부터 치매를 겪고 있는 경로당 학원들의 보호자를 대상으로 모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치매에 대한 올바른 지식과 돌봄의 지혜를 공유하며 소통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어르신들이 치매로부터 건강하고 안전한 일상을 보낼 수 있도록 지역 내 경로당과 연계하여 다양한 치매 예방 활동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치매 예방 활동과 양성교육의 내용은 치매의 이해, 이론 교육 및 실습 교육, 치매 예방 체조입니다. 모집기간은 유월 삼십일까지이고 교육 일정은 칠월 십일일과 칠월 십팔일입니다. 신청 방법은 성동구 치매안심센터로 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성동구청 어르신 장애인 복지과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성동구는 치매안심 경로당 사업을 통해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보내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만들어요. 우리들의 이야기로. 성동 에프엠 김한나입니다.